여러분 안녕하세요. 괴로웠던 이십사 시간 단식을 끝내고 결국 저의 방식대로 다이어트를 해서 한 달간 총 마이너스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를 빼게 되었습니다. 민망한 저의 다이어트 눈바디들과 함께 다이어트 일기를 시작합니다. 주로 첫 끼는 이렇게 고정적으로 계란이랑 과일을 먹어줬는데요. 공복에 계란이 좋다고 해서 꼭 챙겨 먹었고 시간이 없는 날은 가끔 이렇게 길에서 먹어주기도 했습니다. 제가 원래 완전 과자 중독이거든요. 과자 때문에 살이 찐 케이스라 아예 끊을 수는 없었지만 진짜 진짜 힘든 날에는 이렇게 과자 한 봉지 정도는 먹어줬습니다. 또 가족들이랑 함께 밥을 먹는 주말에는 이렇게 외식도 했는데 대신 양을 적게 먹어줬어요. 그리고 과자의 빈자리는 참외랑 키위 같은 제가 좋아하는 과일들로 채워 넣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간식으로 과일을 꼭 챙겨 먹었던 것 같아요. 대신 과일도 양을 많이 먹지는 않고 키위 한 개, 참외 반 개 요 정도로 조금씩 먹어줬어요. 이렇게 첫 끼는 가볍게, 간식은 과일 위주로 먹어준 다음에 저녁은 주로 먹고 싶은 걸로 먹었는데요. 주로 샤브샤브나 제가 직접 만든 파스타 아니면 스테이크 고기, 집밥 위주로 먹어줬습니다. 그리고 약속이 있는 날에는 친구들을 만났는데요. 이렇게 먹을 걸 시켜도 저는 먹지 않고 술자리에 가도 저는 물만 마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조금 더 자세한 일상 브이로그입니다.
맛있어. 근데 옛날엔 진짜 맛있었는데 요즘에 살짝 체인점 엄청 많이 생기면서 폼 좀 떨어진?
저의 요즘 최애 레시피는 플레인 저당 요거트 베이스에 카다이프 두 배 추가, plain popping candy 추가, 초코 그래놀라 추가입니다.
사왔어요. 이만큼에 육천 얼마였나? 생각보다 굉장히 저. 아, 근데 약간 그때의 기억보다 조금 작아진 이렇게 들어있고, 제가 그때 먹은 건, 제가 맛있게 먹은 건 김맛 팝콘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그때도 좀 비싸긴 했는데 진짜 맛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김맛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캐러멜이랑 chili crab이라는 맛이고, 어? 나 sea salt 시켰는데? 어떡하지? 캐러멜 팝콘처럼 생겼어. 과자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팝콘이. 응? 같이 들어있고. 음, 감칠맛 있네. 음.
우와. 근데 내가 먹던 초코가 없네. 우와. 간이 약한 애부터 먹고 그다음 자극적인 애를 먹어야지 맛이 덜 느. 치즈 프레. 음. 몸이 안 좋기 때문에 먹어주는.
근데 너무 저기 앉은 분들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애매하다. 이거 this is 밀크티.
사 킬로그램나? 그니 아니 요요가 왔으니까. 아니야, 요요가 다시 왔어.
맛있네. 음, 망고도 맛있는 게 이런.
어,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그래서 나는 때마침 이번에 육십 개 치킨에서 찌- 때마침 육십 개 치킨에서 이 찌란 흰봉이 새롭게 출시했다고.
저는 이제 내일 일본으로 떠나기 때문에 짐을 싸야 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한 시간 넘게 누워있어요. 진짜, 진짜 싼다, 진짜.